그런.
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호근입니다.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. 김태균 해설위원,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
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, 빠른 공과 체인지업을 겸비한 양현종 선수입니다.
아, 삼진이군요.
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. 김현수 선수가 한 팀을 바꿀 수 있다.
쳤습니다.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. 스트라이크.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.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.
투수 참 대단합니다. 여기서 스트라이크를 꽂아 이순철 선수, 유일하게 내야 외야 모두 골든글러브를 받은 선수죠. 해태 전성기를 이끌었던 선수입니다.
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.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.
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.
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 넣었습니다. 쳤습니다. 잘 맞은 공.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. 감독이 고심 후에
선동열 선수의 슬라이더는 알고도 못 친다는 얘기가 선수들 사이에서.
담장 너머로 갑니다.
이 선수 힘이 정말 장사입니다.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내네요.
경기 종료.
결국 승부가 나네요. 양팀 선수들, 또 감독, 그리고 야구팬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